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말씀은 창세기 33장 17절에서 20절입니다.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의 가축을 위하여 우릿간을 지었으므로 그 땅 이름을 숙곳이라 부르더라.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그가 장막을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들의 손에서 100크시타에 샀으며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 아멘. 야곱은 에서와 만나 화해했습니다. 모든 일이 걱정했던 것과는 다르게 잘 해결되고 좋게 끝났어요. 감사한 일이죠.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이제 야곱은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조금 더 성숙한 사람으로 살아가야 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만났고 은혜 받았다는 것을 넘어 그 은혜가 가리키는 사명으로 나아가야죠. 조금 더 양보해서 사명까지는 아니다 하더라도 적어도 하나님께 약속하고 결단한 것을 지켜야만 했습니다. 야곱이 형을 피해 도망할 때 베델에서 하나님께 뭐라고 서원했나요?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야곱은 자기를 지켜주시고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게 해주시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다짐하고 결단했습니다. 지금 여기 베델이 예배하는 곳이 되게 하겠다 하는 거죠. 하나님은 야곱의 말대로 야곱을 지키셨고 아버지의 집으로 다시 돌아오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약속대로라면 야곱은 어디로 가야 해요? 베델로 가야 해요. 그런데 지금 세겜이라는 곳에 머물고 정착을 하고자 하는 거죠. 그는 세겜에서 장막을 치고 거기서 그곳의 유지인 하몰의 아들들에게서 땅을 매입했습니다. 거기에 정착하겠다는 분명한 의지를 보인 거죠. 그리고 거기서 단을 쌓고요. 그곳 이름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 불렀습니다. 이 말은요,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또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능하시다라는 뜻인데요.
야곱이 단을 쌓았다라는 사실 자체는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 예배했다라는 것은 잘한 거죠. 그러나 왜 여기서 단을 쌓았는가 하는 거예요. 이곳이 아니라 약속대로, 서원대로라면 베델에 가서 베델에서 단을 쌓았어야 하는 거죠. 여러분, 왜 그래야 하나요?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것이기에 그렇게 해야 하는 것도 있지만 아브라함으로부터 약속하신 땅에 머물며 하나님의 유업을 이어가야 하는 사명이 야곱에게 있는 거죠. 이 사명을 생각했더라면 지금 세겜에 머물며 그 땅 사람들과 교류하며 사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거죠. 이와 같은 사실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뭔가? 여러분, 야곱이라는 인물은요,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새로운 이름을 받았는데 이건요, 단순한 이름이 바뀐 것 정도가 아니라 야곱에게 새로운 신분, 새로운 정체성이 부여된 거죠. 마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죠. 그러나 야곱에게는 여전히 옛사람의 모습과 성품과 기질이 그대로 남아있는 거죠. 여러분, 이게요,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지만 여러분, 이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인 거죠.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인정해 주셨지만 우리 안에는 여전히 옛사람의 모습이, 우리의 죄된 본성이 남아서 역사하는 거죠. 야곱은 분명히 변화됐지만 여전히 그 속에는 죄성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요, 우리의 모습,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가끔 이런 깊은 죄의식 속에서 좌절하고 힘들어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때에는요, 내가 정말 구원받은 것이 확실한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건요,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이때 기억해야 할 게 뭔가? 내가 이렇게 비참한 죄의식을 가지고 씨름하고 있다는 그것 자체가 다름 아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지 않았다면 그런 생각조차 못하는 거죠. 우리가 야곱의 모습을 보면서 의아하게 생각하는 대목이 있습니다. 정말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한 사람이 맞다면, 정말 그가 하나님께 환도뼈를 맞고 그분을 전심으로 붙잡음으로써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 맞다면 어떻게 여전히 옛 야곱의 모습을 드러낼 수가 있는가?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큰 체험을 했다고 해도요, 그것 자체가 우리를 거룩하게 변화시키고 우리 안에 이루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인생의 한 번의 체험이 인생 전체의 여정을 통해 이루어가는 구원을 대신할 수는 없는 거죠. 체험은요, 중요합니다. 그러나 길고 긴 성화의 과정을 대신해주는 체험은 없습니다. 체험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더 확신하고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를 자극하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해진다는 건요, 한순간의 체험이 아니라 매 순간마다 우리 자신을 쳐서 복종하는 그러한 삶을 통해, 주님을 따라가는 그 모든 삶을 통해 우리의 전체 인생의 여정 속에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